경기북부탑뉴스 오세연입니다. 지금부터 사월 십오일 실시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파주시 을 선거구 자유한국당 김동규 예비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후보님께서는 파주에서 출생하시고 또 동국대 연세대를 거쳐 제구 대 경기도 의원까지 역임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혹시 특별히 기억되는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그 청소년 정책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파주의 우리 청소년들 미래를 위해서 최초의 그 문산이라는 지역의 청소년 문화의 집 금천, 지금은 한 네 개 정도 되고, 또 경기도에 한 백오십 개 되는데 또 경기도 회장도 역임을 했고, 또 전국에는 한 팔백 개가 돼요. 그러나 우리 파주에서 그 중앙 한국청소년수련시설협회 회장까지도 역임을 하면서 청소년 정책가로서 활동을 했던 것이 기억에 남고, 또 의원할 때도 우리 교육 때문에 파주를 떠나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교육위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참 의미 있었고, 또 나중에 후반기에는 여성 문제, 가족, 교육, 그래서 여성가족 교육협력위원회 간사까지도 하면서 우리 지역의 우리 청소년과 여성, 가족을 위해서 활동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음, 네. 또 청소년과 관련된 교육 문제 또 활동력이 많으신데요.
네, 네.
또 지난해 십일월 십칠일에는 김동규의 희망, 교육을 말하다 라는 책으로 출판 기념회를 개최하셨습니다.
음. 네, 네.
이 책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제가 출판기념회 얘기하면 좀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제 출판기념회를 앞에 두고 가장 제가 존경하는 우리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마지막 그 교정 볼 때 밤을 새면서 이제 교정을 받고, 또 여러 정치인들은 이제 정치책을 많이 내지만 저는 청소년 정책가이면서 교육 전문가로서 뭔가 시민들하고 소통하는 책을 내야 되겠다라고 해서 계속 미뤄왔었습니다. 도의원 시절에도 출판기념회도 한, 한 번도 안 했고, 아까도 제가 이력에서 좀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 때문에 파주를 떠난 일이 없게 하면 제가 그동안 체험을 통해서 교육을 하고, 또 청소년 시기에 진로를 정할 수 있는 진로 직업체험센터라는 그 조례를 만든 최초의 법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학부모들이나 지역에 있는 청소년 활동가 또는 교육분들한테 체험과 또 놀이를 통한 교육을 시키는 것이 무엇일까. 특히 더 나아가서 우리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 일 위입니다. 그거는 이제 학교에 대한 교육 과정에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해서 제가 생명 존중을 하기 위한 자살 예방 조례도 대표 발의했던 것들이 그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은 그냥 정치적인 책이 아니라 우리 학부모들이나 또는 교육 현장에 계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출판기념회를 갖게 됐고요. 그때 많은 우리 교장 선생님들 또 많이 협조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 전문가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또 이 책이 우리 교육의 미래에 또 밝은 등불이 되는 네, 그런 책이 되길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후보께서는 에스엔에스에 파주를 여는 아침이라는 제목으로 매일 소식을 전하고 계신데요. 오늘까지 삼십일 일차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하루도 안 빼먹고 하셨더라고요.
음. <laughs> 네, 예.
<laughs> 네, 혹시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고 또 언제까지 계속하실 예정이신가요?
음. 저는 이제 정치인이고 또 정당인입니다. 제가 우리 파주시을 당협위원장을 이제 삼 년을 계속하면서 지역의 유권자들이나 우리 당원들한테 약속을 했어요. 정치는 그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다. 또 얼마큼 신뢰를 가지고 있어야, 요즘 정치가 맨날 싸우는 모습, 날치기 정치 이런 것만 보여주다 보니까 정치인들이 굉장히 바닥을 민심을 못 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여섯 시 반부터 출근 인사 아홉 시까지 이제 지역을 다니면서 벌써 한 바퀴 다 돌았고요. 한 열한 개 읍면동이 되는데, 그래서 이거는 당선되는 그날 사월 십오일까지는 무조건 달려가야 되는 약속이라 <laughs> 날씨가 춥고 또 걱정도 많이 되는데, 또 그걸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핫팩도 선물하시는 분도 계시고 장애인분이 자기가 주머니에 있던 귤도 주시고 이런 거를 정말 마음으로 따뜻하게 느끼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지키는 약속이니까 힘들지만 끝까지 가겠습니다.
네, 아침에 두 시간 이상씩 이렇게 매일 하시는데 그러려면 또 건강 관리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네. 예, 예.
건강 관리는 따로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일단은 첫 번째 젊기 때문에 <laughs> 버틸 수 있고, 특히 이제 이 정신인 것 같아요. 얼만큼의 내가 이거를 즐길 수 있고, 이게 저는 유권자들을 만나고 기쁜 마음으로 나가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그렇지만 좀 피곤하고 또 날씨가 춥고 또 미세먼지 여러 가지 여건들이 있지만 시민들한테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에 대한 감사하기 때문에 이 건강관리도 또 저의 또 책임이지 않습니까?
네.
정치인이 건강을 또 잃으면 모든 걸 잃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큼은 제가 잘 관리하고 또 많은 분들이 많은 걸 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예.
사월 십오일까지 안 빼먹고.
네, 네, 네.
네. 네, 또 이렇게 새벽 아침 일찍부터 파주의 구석구석을 돌아보고 계실 텐데요. 파주의 가장 큰 현안 하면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두세 가지만 좀 꼽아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주는 사십육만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 또 제 지역구는 이제 을 지역구입니다. 한 이십삼만 명이 되고, 어, 농촌과 도시가 구성이 돼 있고 또 군 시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규제에 대한 문제가 가장 큰 문제이고요. 또 두 번째는 미군 반환 공유지가 지금도 계속 방치되어 있는 문제, 그다음에 이 교통에 관련된 이 부분은 우리 북부에 발전하는 데 아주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 또 파주시 전체를 봤을 때 운정 신도시하고 이쪽 북부 지역의 균형 발전에 저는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 말씀해 주신 현안들에 대해서 후보님이 생각하는 해결 방안과 또 추진 계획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미군 부대 공유, 반환 공유지가 지금 거의 이제 십 년째 방치되고 있는데, 제가 도의원 시절에도 주장을 했었습니다. 월롱에 위치해 있는 에드워드를 폴리텍 대학으로 유치가 돼서 그게 빨리 개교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 원래는 당초 계획은 올해 개교 계획이었었는데 아직도 환경평가를 받고 있고 어떤 추진 계획이 아직 나와 있지 않는 상황이라면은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동안 계속 미군 부대 반환 공유지가 문이 닫혀 있었던 부분들에 대한 해결책은 어쨌든 공원으로 돌려주든지 아니면 시민들의 여가 공간으로 만들어주든지 거기에 대한 교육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며칠 전에도 거기에 대해서 설명회도 하고 또 공모를 했는데, 하나는 이제 산업단지라든가 또는 주거용 뭐 주택이 들어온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지금 뭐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시민들이 굉장히 불편함을 겪고 있어요. 저는 항상 주장했던 것이 조속히 거기를 대학이라든지 아니면 종합병원, 더 나아가서 시민들의 휴식 공간을 빨리 만들어주는 것이 미군 부대 반환 공유지를 푸는 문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이제 교통망 문제입니다. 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로 다 이제 어느 정도 도로는 안전망을 구축했는데 이 삼 호선 문제와 또 지티엑스 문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파주에서 태어나고 뼛속까지 파주 사람입니다. 파주를 한 번도 떠나보지 않고 여기서 직장 생활도 하고 정치 활동도 하면서 서울 나가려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북부 균형에는 대중교통 중에서도 전철망을 삼 호선을 금촌으로 해서 문산으로 연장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더 나아가서 지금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전곡에 전철이 들어온답니다. 그러면 전곡이나 적성이랑 뭔 차이가 있겠어요? 그러면 바로 적성으로 들어와서 문산까지 연결하는 그런 철도망이 구축이 된다면 우리 북파주는 충분히 발전할 수 있다. 이 두 가지만 해결해도 아마 임기 안에 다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네, 근데 또 그런 현안과 더불어서 아무래도 시민들에게 또 가장 밀접하고 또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문제가 일자리 창출 문제가 있을 텐데요. 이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신가요?
제일 어려운 질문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국가가 나서서 해도 지금 잘 안 되고 있는데, 이 일자리 문제는 기업이 해야 될 문제지 그 국가가 나서서 일자리를 하는 거는 한계가 있다. 그걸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단기 일자리라고 합니다. 그러나 일자리라는 거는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장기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기업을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특히 파주는 엘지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지금 엘지 디스플레이가 직원을 거의 삼천 명에서 오천 명까지 지금 감원한 상태이고, 뭐 잘 아시겠지만 그 돼지 열병 때문에 그 디엠오제 관광이 중단됐습니다. 사실은 관광이 일자리고 일자리가 경제입니다. 이 세 가지가 연결이 돼야 되는데 파주는 다 묶여 있어요. 이걸 누가 풀어야 되느냐. 서로 지금 국방부 탓하고 환경부, 더 나아가서 농림부, 일사단, 파주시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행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들이 망한다고요. 그러면 파주 경제만 문제가 아니라 북부 전체, 연천을 비롯해서 저쪽 양주까지도 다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빨리 조속히 지금 규제되어 있는 거를 빨리 풀어주고 또 거기에 대한 생존권을 보장을 해줘야지. 지금 파주에서 프로젝트로 했었던 문산 자유시장에 만 원 이상 소비를 하면 땅굴을 무료로 관광시켜주는 프로그램, 그것도 중단되니까 반으로 줄었다는 거죠. 아예 지금 뭐 아우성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지금 경기도당 대변인으로서 국회에서도 이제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고, 이 일자리만큼은 기업이 잘할 수 있게끔 기업한테 지원을 해줘야 돼요. 특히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산업단지라든지 이런 어떤 기업 지원에 대해서 방안을 마련하려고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음, 네, 후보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런 계획들이 또 지역에 잘 반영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김동규의 시선 집중이란 방송을 시작하셨는데요.
네네.
이 방송에는 앞으로 어떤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다루실 계획이신가요?
저는 이제 파주의 아들이고 파주를 한 번도 안 떠나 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선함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다양한 활동과 또 저만큼 이제 이 지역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직장생활, 정치인, 뭐 의원, 뭐 교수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아직도 유권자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부분이 그냥 약하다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여론이. 아, 그렇죠. 굉장히 약하지 않거든요. 굉장히 세거든요. 리더십이라고 그러는데. 근데 이제 그런 여론이 있어서 좀 당당함을 좀 보여줘야 되겠다. 그래서 당당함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제 아침에도 제가 삼십 일째 아침 인사를 하면서 시민들한테 소통하는 동영상을 찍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걸 정리를 해서 파주에 일어나는 이슈를 좀 다뤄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슈는 우리 후보들이 너무 많아서 이 후보들에 대한 입장 표명을 해달라, 위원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파주에 일어나는 이슈를 다루고 또 현안들, 더 나아가서는 파주에 대한 공약도 좀 발표할 계획으로 아주 알차게. 근데 이 피디가 우리 아들이에요. 제가 바쁘니까 아들하고 소통할 시간이 없는데 이걸 통해서 대화도 많이 하고, 그래서 아주 보람 있는 유튜브가 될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와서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제목처럼 정말 시선이 집중되는 그런 방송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파주시 을 선거구가 지금 후보가 많은 만큼 또 당내 경선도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후보님의 경쟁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는 제가 이제 당협위원장 됐을 시절인데 정말 어려웠습니다. 제가 이제 도의원 시절에 당협위원장이 됐는데 전국 최초였거든요. 그 임명되는 과정에 우리 당에서 탄핵이 되고 어려울 때 저는 아, 파주를 살려야 되겠다. 정말 어려운 결정 속에 제가 당을 지켰거든요. 그래서 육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당협위원장이 선출이 됐어요. 그러면서 삼 년간 우리 당이 좀 굉장히 셉니다. 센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래서 삼 년 동안 당무감사를 거의 오 위 안에 들 정도로 상위에 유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오면서 후보들이 많이 나오는 건 그만큼 우파가 많다라는 거거든요. 전에 우리 선출직들이 보면 저희 당이 많이 파주를 이끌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뭐 많은 후보들이 어, 민주주의 체제에서 어, 많이 참여하는 거는 바람직하다라고 보는데, 그건 유권자분들한테 맡길 겁니다. 유권자들이 과연 파주를 발전시키고 또 시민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후보가 누구인가는 심판을 받을 거기 때문에, 특히 중앙당에서 그러한 어떤 공천 룰을 정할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전략으로 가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뭐 위원장을 했으면 이제 그렇게 해주길 바라지만, 또 민주주의 체제에서 만약 경선을 원한다 그러면 저는 뭐 경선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선거를 출마했을 때는 목표를 사월 십오일로 정해놓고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유권자분들이 네거티브 하지 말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공약, 본인이 유권자들한테 다가가는 낮은 자세로 섬길 수 있는 후보가 됐으면 좋겠어요. 서로 저는 가급적이면 룰을 어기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거는 뭐냐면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참가한 모든 후보님들은 본인이 유권자들한테 본인을 잘 알리고 또 우리 우파로서의 어떤 영향 있는, 아, 그래서 우파에 출마한 후보들은 자질이 됐다, 이런 후보들이 좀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저도 그런 자세로서 당의 공천 방법 룰에 따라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시민분들과 유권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면은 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해주시죠.
어, 파주 시민 여러분, 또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는 파주시을 국회의원 후보 김동규입니다. 이게 아마 이제 북부 방송이니까 파주시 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파주시 을이 금천 일, 이, 삼 동입니다. 북부 쪽인데요. 그 다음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있는 월롱, 또 파주읍, 그 다음에 문산, 법원, 파평, 적성, 군내 지역이 굉장히 넓죠. 어, 그 지역을 지금 국회의원 후보로 등록을 마쳤습니다. 일 호로. 아, 여러분들께서 우리 파주시 을을 많이 걱정하십니다. 후보들이 너무 많다. 또 과연 우파로서 상대방 후보를 이길 수 있는 후보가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데, 저 김동규가 해내겠습니다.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제는 싸우는 정치가 아니라 일하는 정치인들을 여러분들이 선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딱 잘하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묵묵히 낙타처럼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저는 십 년 동안 현장을 답이 있다고 뛰었습니다. 당이 어려울 때 당을 지켰습니다. 그런 것만큼 여러분들이 이번 저에게 주시는 설 선물, 구정 선물은 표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제대로 어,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것만큼 최선을 다해서 사월 십오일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사월 십오일 실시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파주시 을 선거구 자유한국당 김동규 예비후보를 만나봤습니다.